그럼 이어서 감사장입니다. 아부 사이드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장 레자 아부 사이드 귀하는 낯선 나라에서 성실과 열정으로 도전하며 한국 사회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근로자로 시작해 안정적 정착과 국적 취득에 이르기까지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 정신을 보여주셨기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25년 10월 25일 도전한국인 본부.
네, 기념사진 촬영할 동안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에 방글라데시에서 한국에 일하는 비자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한국에 열심히 일하고 한국어 공부하고 한국 국적을 취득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실 때 많이 힘들겠지만 한국 사람이랑 같이 잘 진행하고 한국 잘 사랑하고 한국 국적으로 취득하고 한국에서 계속 살고 싶어서 국적을 취득했습니다. 예, 저한테 이렇게 감사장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기념사진 촬영 진행할 동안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레디, 자, hi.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방글라데시 화이팅! 화이팅! 사진 좀 찍어줘요. 자, 방글라데시 화이팅!
이제 한국인 됐으니까. 이제 한국인이에요. 코리아 화이팅!
잠깐만, 스탑. 자, 코리아 화이팅 합시다.
자, 레디.
코리아!
화이팅!
오케이.